야, <clears throat> 빨리 와. 너무 늦게 간다고 삐진 거야? 응? 얼른 가자, 이제. 가자. 엄마 어야 갈 건데? 하들이 어야 안 갈 거예요? 엄마 어야 갈 건데? 눈 굴린 거 봐라. 눈알 굴린 거 봐라, 봐라, 봐라. 눈알 굴린 거 봐라. 아들이, 엄마 어야 갈까요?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애기. <laughs> 야, 너 밥 먹었다고 벌써 또 들어 누우면 어떡해. 고기 먹고. 엄마도 졸리긴 하다. 근데 안 돼, 안 돼. 점심 먹는데 지금 다 살로 가게 생겼어. 근데 고기 줬더니 졸린 것 봐, 쟤. 안 돼, 안 돼. 너 살쪄, 안 돼. 뭐 지금 약간 비가 약간 그쳤거든, 하더라. 빨리 와. 우리 가자, 아들아. 엄마 커피 사러 가야지. 아들아, 엄마 커피 사러 가야지. 너 안 올 거야? 얼른 와. 엄마 커피 사러 가야지, 아들아. 엄마 커피 사러 가는데 아들 갈 거예요? 뭐 눈알만 굴리고 앉았어. 아, 빨리 오세요, 아들이. 얼른 와. 아, 엄마 가야지. 엄마 가야지. 아들이 안 갈 거야? 아들아, 빨리 와. 빨리 오라고. 빨리 와. 어머, 어머, 쟤 좀 봐. 너 밥 먹고 그렇게 들어 누워있으면 어떡해. 살찐다니까. 살쪄요. 아주 살찌기 딱 좋게 누워있네, 아주. 너 살 많이 쪘잖아. 배 좀 봐. 배가 아주 그냥 처졌네. 가. 가. 우산을 가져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더라. 우산을 가져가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더라. 우리 카페에 갈까? 커피 마시러 갈까?